어떤 유행하시는 용어라든가 아니면 최신 트렌드라든가 그런 걸 어떤 비판적인 사고 없이 그냥 따라가기만 하는 개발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아마 제 강의를 통해서 보다 깊이 있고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번 강의에서는 저는 특별한 기술을 좀 사용해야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은 가급적이면 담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트렌드에 따라서 변할 수 있는 내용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계속 유용할 수 있는 그런 개념들에 좀 더 집중을 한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드로이드가 아닌 iOS 개발자라고 해도 얻으실 내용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최근에 트렌드를 무시했다는 말씀은 아니고요. Jetpack Compose에서 적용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라든가, 그리고 의존성 주입 같은 경우도 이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들이 소개돼 있고 이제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데 그런 최신 경향이라든가 하는 것들, 그래서 아주 최근에 아키텍처에 대해서 그리고 논의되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다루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안드로이드 개발자라면 누구든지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적어도 앱을 한 번 정도 만들어서 보셨다고 하면 기본적으로는 제 강의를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그리고 자세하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초심자라고 하신다면 당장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도 당연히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적어도 그 개념들에 대해서 설명을 완전히 숙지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지는 못했다고 해도 미리 들어놓고 그 개념을 알고 가는 것과 아닌 것과는 굉장히 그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어떤 중급 이상의 개발자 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시니어 엔지니어 분들도 안드로이드 개발만 계속 해오신 분들이라면 특별히 의외로 객체지향 설계 원리라든가 그런 것들이 실제 프로젝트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 많이 봤거든요. 특별히 거기에 대해서 많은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 게 도메인 계층에 대한 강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아마 설계 펀더멘탈에 대해서 적지 않은 시간을 할애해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아마 주의해서 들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년간의 노하우를 토대로 만든 아키텍처 구현 가이드 패스트캠퍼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